삼겹살 배부르게 먹는 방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삼겹살 일 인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
삼겹살의 무게를 지켜줄 강정욱 요리 연구가.
같은 무게라 할지라도 삼겹살 조리 방법에 따라 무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
자, 과연 삼겹살 무게를 지키는 조리법은 뭘까요? 첫 번째 후보는 물에 삶기, 두 번째 후보는 에어프라이어 조리. 자, 실험을 위해 정확히 이백 그램 삼겹살 두 덩이를 준비했고요. 자, 먼저 끓는 물에 고기를 담가 속까지 잘 익혔습니다. 물에 삶아서 익힌 삼겹살의 무게는요? 백오십 그램, 이백 그램에서 딱 오십 그램이 줄었습니다. 구웠을 때 비해 확실히 무게 손실이 적죠.
네.
자, 그렇다면 이번엔 간편한 조리가 장점인 에어프라이어, 삼겹살의 무게 지킬 수 있을까요? 자, 결과는 팔십오로 무게가 백십오 그램이나 줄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물에 삶는 수육으로 만들면 육십오 그램을 더 지킬 수 있다는 결과.
와, 삼겹살 조리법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 줄은 허, 몰랐어요. 깜짝 놀랐어요.
자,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기에 무게의 변화가 이렇게 크게 생긴 걸까요?
수육의 경우에는 기름은 빠져나가지만 수분은 채워지기 때문에 비교적 무게 변화가 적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의 경우에는 뜨거운 바람으로 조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분의 증발량도 더 많고 그리고 기름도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다른 조리 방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무게가 가장 많이 줄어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삼겹살 무게를 지키고 싶다면 수육으로 조리하는 것이 정답이겠죠? 자, 하지만
요건 알겠는데 솔직히 삼겹살 하면 또 지글지글 구워야 제맛이잖아요.
맞아요. 그렇죠.
수육은 좀 다른 얘기 아닌가 싶은데요.
그래서 제가 구웠을 때 무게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잘 굽는 방법이 있군요.
네, 그렇죠. 비법은 바로 이 고기 속에 있다는데요. 평범한 삼겹살 같은데 뭐가 다른 거죠?
삼겹살이라고 해도 엄청 얇은 대패 삼겹살보다 이렇게 두꺼운 삼겹살이 더 좋습니다.
이 센티미터가 삼겹살 무게를 지킬 최적의 두께. 자, 직접 구워서 무게를 비교해 보기로 했는데요. 자, 결과는 두께만 바꿨을 뿐인데 어머나, 엄청나죠? 자, 이게 다가 아닙니다. 무게를 유지하는 또 다른 비법, 바로 고기를 자르지 않고 통째로 굽는 거라는데요.
오,
이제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. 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워진 고기를 은박지로 감싸 이 분간 기다려주면 끝.
오.
삼겹살에도 육즙이 빠져나오지 않게 레스팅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
이 과정을 통해 고기에서 빠져나왔던 육즙과 수분이 재흡수된다는데요.
이제 이 분이 지났으니까 한번 썰어볼까요?
네, 아, 기대되네요.
네.
인고의 시간을 기다린 삼겹살, 과연 차이가 있을까요? 자, 우선 썰어서 단면을 확인해 봤는데요.
아.
오.
레스팅 시간을 거치면서 육즙과 수분이 고기 속으로 쏙 들어간 촉촉한 모습.
딱 겉바 속촉이네요.
네, 자 그렇다면 이제 무게를 재볼 시간. 모든 비법을 총동원해서 구운 삼겹살의 무게는요? 바로바로 백오십칠 그램.
오.
무게가 약 이십이 퍼센트밖에 줄어들지 않은 겁니다. 이 정도면 삼겹살 무게 지키기 성공이죠. 육즙과 수분 손실을 막는 것만으로 삼겹살의 무게를 지킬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이렇게 고생해서 만든 삼겹살. 과연 맛은 어떨까요? 제가 먹어봤습니다.
아, 잘라서 구웠을 때랑 비교하면 육즙이 좀 안에 남아있다고 해야 되나요?
차이가 분명해요.
풍미도 있고 맛이 훨씬 좋아요. 음.